온 우주의 세계에서 드러나는 밈들이 하나의 중심으로 구역을 이룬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여정의 끝은 이곳에서 결정된다. 이것이 내가 내린 결론. 언더갈릭 병신새끼!
언더글릭 병신새끼!
언더갈릭 병신새끼!
언더글릭 병신새끼!
아휴, 진짜 지랄한다. 여긴 대체 뭐하는 곳이에요? 어디선가 많이 본 것들도 있고. 아, 그러고 보니 제대로 설명을 못했군. 뭐, 간단하게 정리해서 얘기하면 이곳은 각각 세계적인 밈들이 모여 이루어진 공간이야. 공간이요? 그래. 일단 여기는 보는 눈과 듣는 귀가 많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해주고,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이곳은 A구역부터 E구역까지 총 5개의 구역으로 나뉘어져 있어. 먼저 E구역은 우리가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마주했던 공간이야. 전에 놈들과 시비가 붙은 장소기도 하지. E구역은 시작의 도시라고도 불려. 최근에 유명해진 새로운 신생밈들이 모두 이곳으로 먼저 유입돼. 그리고 D구역. 여기는 좀 문제가 상당한 곳이지. 현재 그 구역은 많이 파괴가 되어 거의 통제를 할 수 없을 정도의 난장판으로 변했어. 아직도 거기에 남아있는 놈들은 서로 죽이려고 달려드는 난폭한 놈들이야. 다음은 C구역. 이곳은 D구역과는 다른 의미로 통제가 난해한 놈들을 모아둔 곳이야. 이곳에 있는 밈들은 모두 괴물들 뿐이지. C구역은 괴물들이 빠져나오지 못하게 큰 장벽으로 막고 있어. 그러니 반대로 우리가 들어갈 수도 없는 곳이지. 그만큼 정보도 적고. 그 다음은 현재 우리가 있는 곳 B구역. 이곳에 있는 밈들은 이제 정착을 하고 안정성이 있는 큰 도시 안에서 생활하고 있어. 이곳에 유입된 밈들은 모두 스스로 자리를 찾았어. 그리고 이곳의 특징은 화려한 파티를 강조해.
그들은 아주 이상적인 도시를 만들어내고 싶은 거야. 자유와는 다르지만 그나마 해소할 수 있다는 거겠지. 마지막으로 A구역. 이곳은 각 구역들의 중심에 있는 거대하고 우뚝한 성으로 돼 있어. 다른 구역들과는 다르게 거대한 성 자체가 A구역의 전체를 이루어져 있지. 각 지존들과 오래된 역사와 슈퍼밈들이 A구역에 총집결해 있어. 그 어떤 녀석들이라도 이것은 함부로 할 수 없을 거야. 말 그대로 최고 전력들이지. 되게 생각보다 엄청난데요? 구역이 더 있었는데 안 간 거였구나. D랑 C랑 뭐 A 뭐야? 그러면 저희가 도착하는 곳은 여기가 아니라 A구역인가요? A구역. 언젠간 가게 될 거야. 하지만 우린 A구역이 아닌 그 너머의 공간으로 갈 거야. 예? 만나자마자 바로 다툼이라니. 정말 힘이 넘치는 듯 하군요. 이제는 뭐 익숙해서 지겨울 지경입니다.
야, 이 새끼야. 아까 했던 말 다시 한번 지껄여봐. 어?
Old Spice Odor Blocker Body Wash is so powerful it can block BO for 16 hours. Its blocking power.
이 새끼가 어디 한번 해보자는 거지, 어? 기다려. 여기서 내가 제대로 죽여줄 테니까. 아, 그러셔? 너님은 너무 근육돼지라 아주 힘들겠는데. 처맞은 면적 부위가 더 커서 때리기 쉽게 생겼거든.
모두 와 계셨군요. 안녕하십니까. A구역 귀빈 여러분들 기다렸습니다. 저는 이곳 커럽쇼의 총관리 담당을 하고 있는 잣키면이라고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여러분들이 큰 기여를 해주셨기에 원활한 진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Wash is so powerful it can block BO for 16 hours. Blocking powers of
이런 씨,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마음에 드는 놈이 한 놈도 없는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
double sun power!
진짜 한번 뒤져볼래? 계속 하던 거 마저 할.
쇼의 준비는 대강 마쳤습니다. 먼저 자리까지 안내해드리죠. 쓸데없는 시간 낭비는 그만하고 어서 가시죠. 대체 어디로 간 거야? 아무리 찾아봐도 도저히 안 보이는군.
대장님, 지금 가고 계십니까?
그래, C구역 장벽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나?
예. 저도 일단 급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하필이면 C구역이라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현재 곳곳에서도 전부 상황이 좋지 않아. 이런 문제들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어. 제이가 조사를 하고 있지만 우리 레이더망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
그렇습니다.
뭔가가 안 좋은 기운이 들어. 갑자기 사라지다니. 스스로 빠져나간 건가? 아니면 누군가가 벌인 짓인 건가? 어느 쪽이지? 그러니까 네 놈은 혹시 이 상황을 알고 있나?
아이 씨팔 들켜버렸네.
너는 C구역 소속이니까 잘 알 거 아니야. 너와 비슷한 친구들의 행방을 알고 있나?
아이 씨팔, 내가 어떻게 알아? 난 아무것도 모른다고 씨팔. 그보다 나 좀 내보내줘. 왜 나만 여기 있는 거야? 아저씨들은 어디로 가고 씨팔 진짜.
뭐야, 난 그저 질문하려고 했던 것뿐인데 왜 이리 격하게 나오시나?
아이 진짜 몰라. 누가 걔네들이 데려간 거밖에 난 못 봤어. 난 아무것도 몰라 자이 정말.
응? 걔네들이 데려가? 자세히 설명해봐.
아이 뭐야.
황구를 포함한 그 외 두 마리를 어떤 괴물이 데려갔다고? 괴물이 괴물들을 데려간다라. 설마 그 녀석인가? A구역의 두들기.